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예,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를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 이 바람 불고 추운 날씨에도 우리가 기도케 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한 시간에 우리 최성림 집사님 나오셔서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저는 날씨가 추워서 감사했습니다. 정말 그렇게 느껴. 처음엔 좀 왜 이러지 그렇게 생각했는데 오늘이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찬을 하시는 날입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고 그리고 또 가룟 유다한테 팔려가서 그렇게 되는 날이 오늘 목요일입니다. 거저 주신 그 은혜를 누리는 우리에게 특별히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셔서 자기의 교회와 나라를 지키게 하셔 불러준 용사된 우리가 이렇게 나와서 예배하고 또 기도드릴 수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죠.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오늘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110차 기도의 날이긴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늘 제자들의 발을 씻으면서 만찬을 베푸신 그러한 저녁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박수 대신 이렇게 아까 말씀으로 감사합니다 그런 얘기했습니다. 물론 다시 한번 우리 기도 인도해 주신 우리 전도사님과 찬양 인도해 주신 그 우리 찬양팀들에게 감사합니다. 서로에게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오늘 중국 공산당의 세계 공산화 전략과 대한반도 정책이라는 주제로 말씀해 주신 우리 이재봉 교수님, 진짜 애국자십니다. 근데 우리 그 교수님 언제 그 예수님 믿기로 작정하셨습니까? 오늘 뭐 하나님을 많이 찾으시는데, 근데 <laughs> 아니 같은 방향으로 같은 목적으로 가다 보면 이렇게 만나는가 봅니다. 어느새 그 우리 교수님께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 또 우리가 사랑하는 대한민국의 그러한 그 수호자가 되어서 이렇게 동지가 되어서 이렇게 좋은 말씀 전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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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지난 월요일 화요일간에 서울 출장을 갔다 왔습니다. 그런데 그 춥지만 너무 귀한 얘기라서 잠깐 한마디 하겠습니다. 제가 만난 분 중에 한 분이 자녀분이, 아주 사랑스러운 자녀분이 복음을 교회를 다니지 않는다고 5년 동안 보지 않겠다. 네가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너를 아들로 인정할 수 없겠다. 그렇게 한 분이 계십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복음에 대한 확신과 사랑, 자녀에 대한 사랑이 얼마나 그러면 그렇게 진짜 자기 부모님께서 부모 대신 그분이 어떻게 그렇게 자녀를 5년 동안 보지 않을 수 있었겠습니까? 그것은 정말 구원의 확신과 복음의 확신과 사랑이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제가 왜 광고하기 전에 이 말씀을 드리냐 하면 여기에 모이신 분들은 다 같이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분들이고 교회를 사랑하는 분들입니다. 지금 우리가 오늘 이렇게 밖에서 이 추운 곳에서 이 기도하고 예배를 하고 이런 것이 정말 너무나 화가 나는 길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교회를 사랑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침묵하면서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 홀리파워의 사명 완수와 앞으로의 진로 설정 문제가 있어서 좀 이러한 그 자문을 받고자 제가 전에 요번 월요일 가서 황교안 총리도 만나고 또 이제 고영일 변호사님도 만나고 또 다른 그 변호사님들 여러분들 만났습니다. 수영로 교회 안에는 만유인력의 법칙이 작용하지 않습니다. 지구 중심으로 향해서 가는 것이 그 만유인력 그 법칙이 이제 만유인력의 법칙이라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이 교회가 잘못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바르게 가야 교회가 바르돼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온전한 교회가 세워지고 나라가 세워진다는 문제 때문에 지금 이제 그러한 자문을 받으러 서울 갔다 왔습니다. 저희들이 앞으로 어떤 결단을 내릴 때 또 여러분들에게 도움과 또한 기도의 지원과 또 도움을 요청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6월 1일 지방선거에서 우파의 좋은 인재들이 많이 당선되고 특히 우리 우파 교육감이 당선되어서 교육의 정상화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하고 몸으로 뛰어서 할 수 있는 노력이 있다면 그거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주사파 세력들의 준동을 막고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돕기 위해서 카퍼레이드 내일 합니다. 내일 1시에 사직운동장에서 출발하여서 하는 카퍼레이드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또 4월 17일 주일날은 3시에 광화문에서 부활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주사파들의 준동을 무너뜨리는 그러한 기선을 제압하는 그러한 집회가 되도록 할 것입니다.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홀리파워 함께하는 자유정의뿐만 아니라 지금 또 오늘 우리 이재봉 교수님이 만드신 유튜브에 대해서 이재봉 교수 치면 되죠. 그렇게 해서 예, 우리 또 카톡에도 올려놨으니까, 단톡에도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 꼭 구독 또 좋아요 뭐 이렇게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려놨어요. 카톡방에 올려놨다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